오늘도 주님의 숲에 오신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우리가 다윗과 골리앗, 이미 잘 아는 음, 이야기죠. 우리가 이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눕니다. 사무엘상 십칠 장 사 절, 블레셋 사람들의 진영에서 싸움을 거두는 자가 왔는데 그의 이름은 골리앗이요 가드 사람이라. 그의 키는 여섯 규빗 한 뼘이요 머리에는 놋 투구를 썼고 몸에는 비늘 갑옷을 입었으니 그 갑옷의 무게가 놋 오천 세겔이라. 블레셋 사람 중에 골리앗이라는 장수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을 위협하죠. 이 사람의 키가 삼 미터 거인입니다. 갑옷의 무게만 해도 오십칠 킬로그램, 엄청나죠. 그의 다리에는 놋 각반을 찼고 어깨 사이에는 놋 단창을 메었으니 그 창자루는 베틀 채 같고 창날은 천육백 세겔이며 방패 든 자가 앞서 행하더라. 창의 날의 무게만 해도 칠 킬로그램, 거대한 장수가 중무장하고 등장했습니다. 그가 서서 이스라엘 군대를 향하여 외쳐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나와서 전열을 벌였느냐? 나는 블레셋 사람이 아니며 너희는 사울의 신복이 아니냐? 너희는 한 사람을 택하여 내게로 내려보내라. 한 명을 보내라는 얘기죠. 그가 나와 싸워서 나를 죽이면 우리가 너희의 종이 되겠고 만일 내가 이겨 그를 죽이면 너희가 우리의 종이 되어 우리를 섬길 것이니라. 나와 싸워서 나를 이기게 되면은 블레셋이 이스라엘의 종이 되고 내가 이기게 되면 너희는 이스라엘은 블레셋의 종이 된다. 그 얘기입니다. 그 블레셋 사람이 또 이르되 내가 오늘 이스라엘 군대를 모욕하였으니 사람을 보내어 나와 더불어 싸우게 하라 한지라. 사울과 온 이스라엘이 블레셋 사람의 이 말을 듣고 놀라 크게 두려워하였다. 이 블레셋 장수 골리앗이 이스라엘 군대를 모욕하고 있습니다. 위협하고 있죠. 그렇게 위협을 당해도 사울 왕과 온 이스라엘 사람들은 두려울 뿐 어떻게 할 도리가 없습니다. 키가 삼 미터 되는 거인, 이 중무장한 이 장수를 누가 상대할 수 있겠습니까? 사울 왕과 이스라엘은 두려움에 떨 수밖에 없습니다. 사무엘상 십칠 장 삼십칠 절입니다. 다윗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를 사자의 발톱과 곰의 발톱에서 건져내셨은즉 나를 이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사울이 다윗에게 이르되 가라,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기를 원하노라. 다윗 소년이 이 전장에 나서고 있습니다. 놀랍지요?
이에 사울이 자기 군복을 다윗에게 입히고 놋투구를 그의 머리에 씌우고 또 그에게 갑옷을 입혔다. 최고의 이 최고의 군복으로 다윗을 입히고 또 최고의 무기로 다윗을 무장합니다. 다윗이 칼을 군복 위에 차고는 익숙하지 못하므로 시험적으로 걸어보다가 사울에게 말하되 익숙하지 못하니 이것을 입고 가지 못하겠나이다. 다윗은 그것을 벗어버립니다. 익숙하지 않기 때문에 할 수 없다는 것이죠. 손에 막대기를 가지고 시내에서 매끄러운 돌 다섯을 골라서 자기 목자의 제구 주머니에 넣고 손에 물매를 가지고 블레셋 사람에게 나가니라. 다윗은 늘 썼던 도구를 사용합니다. 이 야수들, 야생 동물들을 이 물맷돌로 그들을 쳐서 쓰러뜨렸던 그 손에 익숙한 무기를 가지고 나갑니다. 블레셋 사람이 방패 든 사람을 앞세우고 다윗에게로 점점 가까이 나아가니라. 그 블레셋 사람이 둘러보다가 다윗을 보고 업신여기니 이는 그가 젊고 붉고 용모가 아름다움이라. 이 블레셋 골리앗을 봤을 때 다윗은 그야말로 상대가 안 되는 것이죠. 군인도 아니고 장수도 아니고 소년에 불과합니다. 그리고 그의 손에 든 것은 칼도 아니고 창도 아닙니다. 이 골리앗이 얼마나 우습게 봤겠습니까? 블레셋 사람이 다윗에게 이르되 네가 나를 개로 여기고 막대기를 가지고 내게 나왔느냐. 그의 신들의 이름으로 다윗을 저주하고 블레셋 사람이 다윗에게 이르되 내게로 오라. 내가 네 살을 공중의 새들과 들짐승에 주리라. 이 골리앗은 자신만만했습니다. 이것은 상대가 안 된다. 이것은 바로 치면 바로 죽는다. 이렇게 확신했던 것이죠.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오느냐. 나는 만군의 여호와 이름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다윗, 다윗의 외침이죠. 칼과 창과 단창으로 가지 아니하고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하나님의 이름으로 내 앞에 나가겠다. 이렇게 다윗은 외치고 있습니다. 오늘 여호와께서 너를 내 손에 넘기시리니 내가 너를 쳐서 네 목을 베고 블레셋 군대의 시체를 오늘 공중의 새와 땅의 들짐승에 주어 온 땅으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계신 줄 알게 하겠다. 하나님이 살아계셔 역사하셔서 너를 반드시 무너뜨릴 것이다. 하나님이 너를 치실 것이다. 이 확신으로 다윗은 나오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이 싸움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므로 하나님이 승리케 하신다. 이렇게 다윗은 확신하고 있습니다. 블레셋 사람이 일어나 다윗에게로 마주 가까이 올 때 다윗이 블레셋 사람을 향하여 빨리 달리며 손을 주머니에 넣어 돌을 가지고 물매로 던져 블레셋 사람의 이마를 치매 돌이 그 이마에 박히니 땅에 엎드려지니라. 다윗이 같이 물매와 돌로 블레셋 사람을 이기고 그를 쳐 죽였으나 자기 손에는 칼이 없었더라. 이 다윗이 이 물맷돌로, 물매로 돌을 던져서 이 골리앗의 이마를 쳤습니다. 골리앗은 중무장이지만 얼굴은 무장하지 않았던 것이죠. 그래서 정확하게 이 돌이 이 이마를 쳐서, 이마를 쳐서 그 돌이 이 골리앗을 쓰러뜨립니다. 이 다윗이 던진 돌이죠. 이 다윗은 이 돌로 곰도 어, 치고 또 사자도 잡았으니 이 다윗이 보기에 골리앗은 이 사자와 곰 같은 야생 동물로 어, 보인 것이죠. 그래서 사자와 이 곰을 친 돌이 바로 너를 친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칠 것이다. 이렇게 확신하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다윗은 이 돌을 사용해서 골리앗을 쓰러뜨렸습니다. 충격에 골리앗이 쓰러지자 다윗은 골리앗의 이 골리앗 손에 있는 무기를 가지고 이 골리앗을 죽이고 말았습니다. 오늘 우리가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을 우리가 잘 아는 얘기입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오늘 무엇을 적용하겠습니까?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현장은 보이지 않는 싸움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나라와 그리고 지상의 도성이지요. 지상의 나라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입니다. 십자가의 구원이 완성되고 이 복음이 전파되고 모든 사람이 하나님께 돌아오고 이 땅에 공의와 사랑의 나라가 세워지는 영원한 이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서 세워져 가고 있습니다. 지상의 도성은 이 죄와 악의 나라요. 그리고 여전히 자기가 신이 된 나라요. 세속적인 나라요. 물질과 또 자본과 돈과 부와 쾌락으로 진동하는 그런 나라입니다. 이 긴장 관계가 주님 오실 때까지 계속될 것입니다. 우리는 이 세속 사회, 부패한 세속 사회 앞에 설 때 우리는 이 골리앗의 위협 소리를 듣게 됩니다. 너희들이 돈이 없으면 살 수 있을 것 같냐? 권력이 없으면 살 수 있을 것 같냐? 이렇게 외치는 것이죠. 이 땅의 부가 얼마나 화려한지 아느냐? 이 땅에 물질적인 돈이 얼마나 막강한지 아느냐? 너희가 돈의 힘을 아느냐? 그리고 권력의 힘을 아느냐? 그리고 세상에 쾌락이 주는 이 엄청난 유혹을 아느냐? 이렇게 계속해서 세상은 이, 이 땅에 많은 교회를 향해서 위협하고 있습니다. 정말 엄청난 씨름이 있는 것이죠. 우리가 이 땅에서 잠깐 있다가 사라지고 마는 그런 부, 권력 이런 것들이 우리를 끝없이 괴롭힐 수도 있습니다. 아, 교회가 성도들이 우리가 세상이 주는, 세속이 주는 이 막강한 부의 힘 앞에서 우리가 정말 이스라엘 군대처럼 벌벌 떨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의 나라는 영원한 나라예요. 하나님의 나라는 반드시 이 지상의 부패한 나라를 끝나는 날이 반드시 있고요. 주님 재림하시면 이 땅에 부패하고 타락한 것들은 다 심판을 받고 되고 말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군인으로 살아갑니다. 다윗처럼 하나님 나라의 군인으로 살아갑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하나님의 이름으로, 예수의 이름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고요. 우리는 이 땅에서 잠깐 있다가 없어지고 마는 그런 일시적인 나라, 쾌락의 나라, 정말 허무한 나라, 공허한 나라에 속한 사람들이 아니요. 우리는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속한 사람들입니다. 이 영원한 하나님 나라가 있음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셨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삶을 통해서 이 땅의 하나님 나라를 증언하셨고요. 예수 그리스도는 십자가에 달려 죽임당하시고 그리고 부활하시고 성령을 이 땅에 보내심으로 이 땅에 하나님 나라가 가득 차게 될 것이다. 그러므로 예수의 제자로 부름받은 사람들은 우리는 영원한 하나님 나라 속에서 영원한 생명을 가진, 영생을 가진 복된 사람들이고요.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목적은 일시적인 그런 삶이 아니고요. 일시적인 허무한 것을 우리가 축적하기 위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아니고, 우리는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며 영생을 가진 사람들로서 이 땅에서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건축하는 복된 사람들입니다. 이 땅의 것들이 아무리 화려하고 아무리 멋있어 보여도 그것들은 일시적으로 지나가는 것들 아닙니까? 우리 하나님께서, 생명의 하나님께서 이 세계를 창조하시고 이 세계를 통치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그리스도 안에 있는 구원의 풍성함으로 이 세계를 하나님 나라의 세계로 우리 하나님께서 이루어가고 계십니다. 저와 여러분은 누굽니까? 저와 여러분은 예수 믿고 구원받은 사람들이요. 오늘도 우리가 예수의 이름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일시적으로 사라지고 없고 마는 그런 헛된 것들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요, 우리는 정말 영원한 세계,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건축하는 복된 사람들입니다. 여기에 우리 삶의 의미가 있고 우리 삶의 목적이 있고 우리 삶의 가치가 있습니다. 우리는 영생을 추구하는 사람들이요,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추구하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공의와 사랑과 정의의 나라를 구하는 복된 사람들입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십육 절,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너희 열매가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선택하셨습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택하여 세우셨는데 이것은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열매를 맺게 하고 하나님 나라의 열매가 항상 있게 하기 위해서 우리를 선택했습니다. 우리 예수님의 제자들, 성도들은 어떻게 살아가야 됩니까? 예수의 이름으로 아버지께, 하나님 아버지께 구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다 받을 것이다. 다윗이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하나님의 이름으로 나아갔을 때 골리앗은 그 앞에서 쓰러지고 말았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아무리 세속 세계가 진동한다 할지라도 우리가 만군의 하나님 이름, 예수의 이름으로 우리가 이 땅을 향해 나갈 때, 우리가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이름으로 이 세계를 향해 나갈 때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가 그 이름으로 구하고 나가는 것들을 우리에게 주실 것입니다. 우리의 기도가 무엇입니까? 우리의 기도는 예수의 이름으로 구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예수를 믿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를 섬기는 사람들로서 우리가 예수의 길을 걸어가는 사람들입니다. 공의와 정의의 법을 따라서 걸어가는 사람들이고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걸어가신 십자가의 길, 그 길을 따라서 걸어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 믿고 제가 용서함 받고 그리고 하나님 나라로 돌아가게 하는 이 복된 일에 쓰임받는 하나님 나라의 군사들이 저와 여러분들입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땅끝까지 보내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구원받은 하나님 나라의 군대로서 우리가 세상을 향해서 나갑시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반드시 함께 하시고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과 동행하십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걸어가신 그 길을 따라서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복음을 전파하고 주의 이름으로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세우고 주의 이름으로 수많은 사람을 구원하는 일에 쓰임받는 복된 예수의 제자로 살아갑시다. 우리가 예수의 이름으로 구한다. 예수께서 기뻐하신 그 길 따라서 걸어가고, 예수께서 기뻐하신 그 길 따라서 우리가 선교하고, 선교하고 예수께서 기뻐하신 그 길 따라서 우리가 일하고, 예수께서 기뻐하신 그 길 따라서 우리가 협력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신다. 너희가 예수의 이름으로 구하는 것을 주시겠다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의 간절한 기도가 무엇입니까? 우리 소망의 깊은 기도가 무엇입니까? 우리의 기도는 예수의 이름으로 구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예수의 이름으로 온 땅을 향해서 나아갑시다. 저와 여러분에게 성령께서 함께 하시고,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 예수의 이름으로 우리에게 나갈 수 있도록 우리, 우리, 우리를 붙들어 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예수 믿는 사람들, 예수 안에서 구원받은 사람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 땅에 세우고 계시는 영원한 하나님 나라 속에 속한 하나님 나라의 군인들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군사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땅에 반드시 하나님 나라를 완성하고 계실 것입니다. 지금은 하나님 나라와 지상의 나라가 혼돈돼 있게 보이고, 그리고 세상의 물질인 부와 이런 것들이 화려하게 보이고 일시적인 것들이 우리를 달콤하게 유혹할지 모르지만 이런 것들은 다 지나가는 것들이요, 이것들은 정말 사라질 것들이요, 이것들은 정말 공허한 것들이라고 성경 끝없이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이 무엇입니까? 우리는 영원한 반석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한 사람들이고, 영원한 반석이신 예수님과 함께 이 땅을 향해서 걸어가는 복된 사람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신분이 무엇입니까? 우리는 다윗입니다. 우리는 예수의 이름으로 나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이 세계를, 이 세상을 향해서 파송하십니다. 우리가 어디 있든지 우리가 세상의 화려함에 기죽지 말고, 세상의 정말 화려한 부 앞에 우리가 짓눌리지 말고, 우리가 온전히 예수 그리스도께서 선택하신 예수의 제자임을 확신하고 이 믿음으로 우리가 오늘도 이 땅을 창조하시고 이 땅을 다스리시고 이 땅을 섭리하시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시는 위대한 하나님 나라의 구원의 역사 앞에 우리가 주의 군대로, 주의 군사로 예수의 이름으로 걸어갑시다. 예수의 이름으로 걸어가는 속에서, 여러분 예수의 이름으로 걸어가는 속에서 무엇이든지 하나님께 구하면 하나님은 주신다, 반드시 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우리가 예수의 이름으로 구합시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응답하시고 길을 여시고 우리의 삶을 복되게 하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또 주 앞에서 정말 복된 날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이 다윗처럼 예수의 이름, 하나님의 이름으로 우리가 나아가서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건축하는 복 있는 역사가 오늘 충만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주 앞에서 걸어갑니다. 하나님께 사랑과 평강과 놀라운 은총으로 함께해 주시고, 오늘도 우리가 예수의 이름으로 하나님께 구하게 하시고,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구한 것을 우리 하나님께서 응답하여 주실 것을 믿고 확신하고 나아가는 복된 사람들 다 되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이 예수의 제자로 살아가게 하시고, 예수의 이름으로 땅끝까지 이르러서 복음을 전하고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복 있는 역사가 우리 안에 충만하게 임하도록 우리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